종교신 경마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마문화 조교팀장 유준상입니다. 자, 2020년 2월 9일 일요경마 베스트 오브 베스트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1호 경마에서 유준상이가 좀 선방을 했죠. 내용 있게, 그것도 허접하게 막 방어 또 이것저것 막 눌러놓고 때리는 그런 예상이 아니라 진짜 복병마를 놓고 때리면서 쌍까지 또 구경주 메인 승부 플라잉 포드 있죠. 명진 플라잉 포드를 백킹의 중심을 세워놓고 한방 주력으로 찍어먹기를 했습니다. 23.5배예요. 제대로 찍어드렸습니다. 한방. 그리고 식경주가 하이라이트였죠. 끝장 승부 마지막 승부를 봤는데 만복한의 슬링스톤, 이것도 한방 주력이에요. 3착이 룰 블레이크가 방어마권에 3착을 했죠. 제대로 찍어드렸습니다. 166.2배예요. 이게 유준상입니다. 자, 1호 경마 이번 주도 한번 자만하지 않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있는 그대로 욕심내지 않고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승부경주 먼저 예고해 드립니다. 오전에 1경주, 4경주 두 개 승부 보고 중반부에서 중후반부에서 7경주, 8경주입니다. 8경주를 메인으로 좀 빠르게 잡고 갑니다. 7, 8 여기서 상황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11경주 마지막 경주를 끝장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자, 바로 갑니다. 하여튼 지난주에 즐거움도 있었고 또 조교보는 보람도 느꼈죠. 마지막 경주 글로벌 캡틴 단선수 1.6배짜리를 유준상의 현장에서 자신있게 잘라드렸습니다. 정말 고민을 했어요. 능력은 1200 그냥 오는 마필인데 끄는 악백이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 정말 고민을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야, 이거 끌면 안 된다. 결론이 꼴찌했죠. 외곽 사행하면서 끄는 습성, 그걸 제어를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코너에서 그 스피드를 못 이겨서 삐져나가는 겁니다. 조교 때 이미 예고가 됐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자, 이번 경주 잘 풀어가겠습니다. 자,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1경주는 동반 입상 없다. 매 경주 최저배당, 저배당 막권이 불안하다. 그 막번을 제가 빼드릴 거예요. 1경주에서 동반 입상 없다를 다 불러드리니까 그것만 여러분들 들어도 정말 값어치가 있을 겁니다. 저배당에 들어가는 금액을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쓰잘데기 없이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저배당 막권을 그걸 빼드린다는 거죠. 지난주 일요일날 100% 성공을 했습니다.
자, 갑니다. 서울 제1경주 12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12마리 풀게이트예요. 자, 윤사이가 이번 경주 승부를 보는데 도전 세력은 많아요, 이번 경주가. 하지만 믿고 때릴 수 있는 충마는 유준상 눈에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후착은 예상 배당이 한 10배? 한 방 찍어먹기 갈 거예요. 충마가 있다라는 그 전제 아래 힘을 좀 실어볼 수 있는 경주입니다. 1경주 무엇보다 시작 스타트가 중요하죠. 배팅 자금을 좀 충분히 마련을 하고 후반부, 중후반부를 정말 즐길 수 있도록 1경주에서 시원하게 한번 적중해 드리겠습니다. 자, 2경주 갑니다. 1400m 국산 육군 별정경주. 육군의 1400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깊이를 하거든요. 1400은 힘을 쓰는 구간이 좀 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타트에서 3코너까지 제일 길죠. 1400. 뒤직선에서 제일 긴 거리가 1400입니다. 그리고 코너 돌고 다시 직선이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마주나 마방 관계자들이 1400 육군 아직 덜 찬, 힘이 덜 찬 마필들을 좀 꺼려하는 거리예요. 이제 마사의 정책이 바뀌었습니다. 앞으로 차후로 계속 늘릴 겁니다. 단거리를 줄이고 중장거리를 늘리겠다. 1400, 1600, 1700 요 경주를 좀 늘리겠다. 횟수를 그렇게 이야기하는 가운데서, 자, 이번 경주는 8번 샤인파이터라는 마필은 저는 배팅해 주시 맞다라고 봐요. 훈련 내용 자체도 좋고, 자, 이 마필이 이제 내용은 있어요. 뭐냐면 원래 이 마필 1000m에 쓰려고 했던 마필입니다. 출마패에서 떨어졌어요. 그래서 찾다가 1400이 끼었는데 저는 된다라고 봐요. 기본 사이즈가 있다. 기본 능력이 있다. 선행 승부가 된다. 여러모로. 여기 이제 후착 선택인데 3번 보고 또 보고 12월 21일 날 1000m 무기력한 모습. 근데 재금을 봤을 때는 걸음발 좋고, 무엇보다 그 12월 달에 조교하고 비교했을 때 판약이 달라요. 말의 변화입니다. 어차피 10마급 아닙니까? 이런 경주라면 조교가 먹힐 수 있다. 지금 전적이 제일 많은 마필이 뭔가요? 5번이죠. 오전이 제일 많습니다. 지금 아직 완성도가 떨어지는 마필들이 접전이에요. 그러면 한번 노려보십시오. 보고 또 보고. 자, 4번 그레이트 웨이라는 마필도 말이 좋아요. 그리고 늘어난 거리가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올라오는 걸음이 있거든요.
자, 12번 샌드파워 인기를 많이 끄는데 지난번에 좀 진입 과정에서 이렇게 뛰기 전에 진입 과정에서 좀 불량기를 보였던 마필이에요. 외곽이 밀려난 게 좀 껄끄럽지 능력에서는 밀리는 마필도 아니고 뭐 조교도도 잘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8번을 배팅해 주시고 3, 4, 12까지만 여러분들 배팅번호를 안고 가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제3경주 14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이 경주도 또 1400, 1300까지 뛰었던 마필들, 1400, 뭐 1700은 뭐 기본적으로 또 뛰었던 말도 보이는데 1400의 겨울이 경험이 없는 마필들이 질비한 그런 경주입니다. 자, 기본 능력만큼 더욱이 조교로서 믿음이 가는 마필은 4번이에요. 베스트 럭키. 베스트 럭키. 자, 기본 능력 있는 4번 글로벌 썬더라는 마필과 동반련하는데도 압도적인 그런 모습까지도 보여요. 이 정도 조실하면 저는 선행도 나간다고 봅니다. 그래서 배팅의 주심을 세워놓고 가겠습니다. 자, 2번 조이 브라더라는 마필, 지난번에 늦발을 하고 추입력 발휘했는데 좀 스몰스하게만 나와준다라면 뭐 훈련 강도도 올렸고 병합까지도 시행하고 특히 마무리 훈련 때 외산 3군이죠. 빛갈랜드라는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 차이가 나요. 걸음의 차이가. 이번 경주는 4번, 2번 한방 막권 좀 더 무게를 실어주시고 3번 스페이드 메시라는 마필이 조금 결정력 부족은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변화는 보이기 시작했고 이번 경주 대병 훈련 내용에서도 완성도가 있어요. 뭐 4군의 버켓분 골드라는 마필 있죠. 4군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입상에 성공한 그런 마필인데 걸음발 더 좋아요. 광폭질주가 이제 연투가 되냐가 관건입니다. 5번 광폭질주가. 조한별이가 참고 정말 잘 탔어요. 근데 지난번처럼만 타준다라면 가능성은 있다. 뭐 문세영 득작인 천하여제도 말은 좋은데 과연 이제 경쟁력에서 얼마나 비춰줄 것인가 하는데 이 마필은 또 세영이 마필이에요. 자, 여기까지인데 일단 압축합니다. 4번 베스트 럭키는 배팅해 주시면 맞다. 2번 원장 한방 찍어먹기. 그리고 7번과 3번 스페이드 메시까지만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제4경주 1200m 국산 5군 핸디캡 경주. 자, 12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유준상이가 작심 배당으로 승부를 볼 거예요.
백파밍입니다. 야, 아마 축에 붙여서도 한 40, 50배 나올 것 같아요. 그런 마필을 놓고 때린다라면 이건 승부가 되겠죠. 일단 인기 많은 뭐 안목항 결정력 좀 부족한데 그래도, 그리고 4번 천원장도 한 발 쓰고 8번 이제 질주의 꿈이 아마 저를 주력 맞고는 갈 겁니다. 그리고 파워타워까지 이런 마필도 엮으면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라고 봐요. 그래서 솔직히 정군역을 때려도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축에 붙여서 3, 40배라면 정군역을 때려도 피아노라고 그러죠. 돈이 됩니다. 그만큼 숨어있는 복병만, 조교의 변화 정말 말 좋아졌어요. 그래서 또 제가 조회를 했더니 또 기본 사이즈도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노리는 거예요. 값어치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상현주 놓치지 마세요. 999 노리니까. 자, 서울 제5경주 1200m 국산 4군 핸디캡 경주 12마리 풀게이트. 자, 지난번에 유준상이 추천드렸던 마필입니다. 라온 하니발이라는 11번. 훈련의 변화 지난번부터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에도 동반훈련 병행하는데 라온포스트라는 능력 마필과 동반훈련 시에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 이 정도 조시라면 저는 믿고 갑니다. 여기에 12번 챔프 K라는 마필, 이것도 주행이 좀 부드럽더라고요. 지금 컬러즈킹이라는 같은 사고 마필과 동반훈련하는데도 앞서는 모습까지도 보여요. 그래서 좀 더 값어치가 있다. 자, 6번 웃게 해줄게라는 마필, 등짝의 변화, 적응 기수죠. 전정경주 선행력 살려서 입상까지 성공했던 그런 기수가 누굽니까? 문세영이에요. 적인 기수로 기승한 웃게 해줄게. 마필 상태 지난번보다 나아요. 그리고 강도 면에서도 좀 올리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거 경쟁력을 갖췄다. 자, 9번 피오레는 기수 변경이 좀 더 눈에 보이는데, 야, 마무리 때가 조금 괜찮더라고요. 2번 홈커밍이라는 마필이 이제 거리 적성이 1200이 나올 것인가가 관건인데, 말은 좋아요. 말은 좋습니다. 이거 저는 복병 역할 정도는 할 수 있냐, 있지 않냐, 이렇게 판단됩니다. 1번도 선행 나가서 버티야 못 버티는데 1200에서 좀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던 마필입니다. 부담 중량까지도 좀 버겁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고, 4번 버키프 골드라는 마필은 상태 자체가 좋지 못해요. 그래서 믿음을 주지 못한다. 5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4번, 5번은 여러분들 실전 배트에서 배제를 하시고 공략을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수호 10번 수호는 잘 만들어 놨어요. 자, 결과적으로 이번 경주는 저는 일단 두 방 봅니다. 11 라운 하니발을 배팅해 중심으로 세워놓고 12번 챔프K, 6번 웃게 해줄게. 2두의 마필 무게를 좀 실어드리고 복배로 본다면 2번 홈커밍 그리고 10번 수호 정도 가능성을 좀 열어놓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6경주 갑니다. 1200m 혼합 4군 핸디캡 경주 12마리 풀게이트인데, 자, 8번 문화 미스치프라는 마필이 좀 힘으로 뛰는 성향도 있고 주행도 부드러운 마필은 아닌데 얘는 스타트가 돼요. 이번에 선행 나가면 그냥 돌 것 같아요. 1200 정도는. 자세는 좋은 말은 아닙니다. 기본 능력만큼 가능성이 있다. 자, 12번 금화 에자일이라는 마필, 마무리 훈련이 좀 약한 것이 흠입니다. 외곽이 흠입니다. 근데 편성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마필이에요. 11번 이스트반이라는 마필, 지난번에 조교 우수 마필로 추천드렸었는데, 야, 의외로 걸음 안 나와요. 그 걸음이 죽더라고요. 금화 에자일에게 지금 몇 마신차로 진 겁니다. 한 10마신차로 졌어요. 그러면 야, 혁이가 장난을 쳤다. 몰로는 그 전경주에 보여준 걸음 있고, 야, 그래도 믿으면 안 가요. 일단 선행 초이스가 가야 된다는 전제가 아마 깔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11를 보시는 분들은 8번을 보시면 안 돼요. 8도 힘으로 뛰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몸싸움에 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8하고 11가 선행을 나가야 뛰는 마필이에요. 같이 과연 손잡고 들어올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8을 인정한다면 11는 좀 의심을 해야 되는 상황까지도 여러분들 염두에 주시고, 지금 7번 문학 드림이 재검시의 걸음을 봤을 때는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게 좀 냄새가 나는 마필이에요. 그래서 이 마필까지. 일단 충마 선택은 저는 그래서 12 금화 에자이를 배팅해 주시면 세워놓고 한번 가보고 싶어요. 이게 좀 안정적인 충마가 되지 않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12 놓고 이번 경주는 8번, 7번, 그리고 11번까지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받고 가져가겠습니다. 자, 서울제 7경주 1700m 혼합 4군 별정경주. 자, 이번 경주 주메인으로 잡고 들어갑니다. 인기 순위 한 6위권 마필을 놓고 때릴 거예요. 조교의 변화. 이번 주가 아니라 그 전주부터 말을 만들어 놓은 마필이에요. 그래서 이런 마필이 출전해 있다라면 한번 승부수를 띄워봐도 되지 않냐. 뭐 지난주에 뭐 출전하려다가 연기탄 그런 말이 아니에요.
내용 있게 철저하게 장기간 이제 걸음을 만들어 놓고 출전한 마필. 그리고 또 하나가 있는데, 예전에 제가 한번 추천해가지고 망신 나간 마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계속 추천을 안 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냄새가 좀 납니다. 야, 근성 보관하는데 많이 좋아졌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마필. 그래서 일단 한 방에 승부를 볼 거예요. 한 방 갈 거야. 자, 이거 한번 찍어먹기 갑니다. 또 이건 배당 나오는 경주예요. 보험 처리는 일단 현장에서 좀 하겠는데, 일단 한 방 찍어먹기 승부. 찍어먹기 잘합니다. 유준상이 10배 넘절에서. 자, 서울 제8경주 1800m 국산 4군 별정 경주 연속 승부 들어갑니다. 일단 7, 8, 7경주, 8경주에서 상황을 만들어야 됩니다. 특히 8경주 메인으로 잡고 들어가는 경주예요. 자, 인기 한 4위 정도 마필을 놓고 때릴 겁니다. 조교의 변화가 뚜렷한 마필이기 때문에 지금 요 경주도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은 드러났어요. 근데 최저 배당 자체가 높게 형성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경주 찍어먹기 성공한다라면 지금 유준상이가 예상 배당을 보면 주력 한 방 찍어먹기 한 20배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이건 또 승부를 볼 만한 값어치가 있죠. 또 숨어있는 복병마까지도 눈에 보입니다. 강약 조절만 한다면 이건 승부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메인이에요. 메인 승부. 배당까지도 엮습니다. 긴 말 않겠습니다. 제가 뭐 지난주에 메인 승부 또 끝장 승부까지 다 적중을 했는데 오늘 뭐 여러분들에게 뭐 포장해서 말해봐야 뭐 의미가 있습니까? 현장에서 제대로 찍어드립니다. 자, 서울 제9경주 1600m 2등급 핸디캡 경주. 이번 경주는 딱 3파전으로 압축합니다. 지금 6번 릴팩트로 말 이상 없어요. 앞선 전개되죠? 지난번에 보여준 걸음이면 됩니다. 거리까지 줄어들었어요. 앞에만 붙어주면 답 나오는 마필이고, 지금 라피도쿠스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3번 라피도쿠스. 이것도 지금 조교발 살아있어요. 1600입니다. 안쪽 게이트가 유리하죠. 2두의 마필은 원장 마필의 무게를 실어드리고, 지금 제가 딱 한두만 안고 가는데 레드블레이드예요. 1번 선행까지도 나갈 수 있다. 1600 선행 1번 게이트. 야, 그림이 좀 그려집니다. 그 외의 마필은 저는 안 봐요. 특히 10번 초인마가 좀 불안해 보이네요. 마무리 훈련을 보는데, 야, 이거 좀 무겁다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아버렸어요. 자, 이번 경주는 3번 6번 한방 찍어먹기에 2를 놓고 3번 6번 보험처리 딱 3파전으로 압축하는 경주다.
자, 10경주 갑니다. 2000m 1등급 핸디캡 경주. 야, 세영이가 지금 문학지부터입니다. 6번. 지난주에 글로벌 캡틴 꼴찌했죠. 문세영 기승하고 단승시 1.6배가 무너졌던 그런 상황이에요. 자, 이건 이제 세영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자, 이 마필이 부러져야 되는 이유가 찾는다면 부담 중량 60kg. 근데 저는 극복한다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조개발 좋아요. 여기에 청담도끼라는 마필 지난번에 잘라드렸죠. 그래서 문학지프에 3 놓고 30배짜리를 대상경주 적중의 기쁨을 누렸던 그런 경주였죠. 그랑프리였습니다. 좀 허접대기 그랑프리였는데, 자, 청담도끼 말 좋아졌어요. 그러면 이번 경주는 다른 마필들이 아무리 말이 좋아졌다 할지라도 자력 입상은 안 돼요. 5번, 6번 한방 찍어먹기, 한방 찍어먹기, 이걸로 끝낼 겁니다. 저는 변함없어요. 변함없습니다. 한방. 저는 쌍까지도 5를 놓고 한번 때려먹고 싶네요. 자, 마지막 경주입니다. 11경주 1400m 국산 3군 핸디캡 경주. 자, 마지막 경주 끝장 승부를 봅니다. 지금 조교로서는 딱 3두가 보여요. 그리고 능력으로 한두 정도가 가능성이 있다 정도 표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 저는 나온 퍼스트가 마무리 때는 말이 이상 없었습니다. 월요일 조교로 봤을 때는 이상이 있어요. 그리고 이 마필 왜 공백이 있냐면 12월 달인가요? 이 출전하려고 1월 첫 주였네요. 1월 첫 주에 출전하려다가 뭔가 석연찮은 부분이 보여버리니까는 이걸 출전을 안 시켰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나왔는데 월요일 조교를 봤을 때는 야, 주행이 흔들리더라고요. 마무리는 이상 없습니다. 그래서 안고는 갑니다. 근데 놓고 때리는 마필 아니에요. 자, 마지막 경주는 예상 배당을 본다라면 한 20배? 15배에서 20배 정도 나오겠는데 이거 주력 한 방입니다. 끝장 승부. 야, 지난주 끝장 승부는 정말 지금 생각해도 감동이었죠. 만복한 쓰리스톤 40배, 복승식이 40배예요. 쌍은 166.2배. 이게 한방 주력입니다. 그런 짜릿한 그런 경마가 되기 위해서 마지막 경주 한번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좀 부담감을 작용을 할 거예요. 이번 주 제가 잘해야 되기 때문에 팬들이 많은 성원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이름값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노력한 만큼의 성과물 여러분과 함께 현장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